만들어.
나 이거 뭐 할머니 나한테 이거
이거 놔둬요. 이거는 이제 식어야 돼. 놔둬, 놔둬.
엄마 저거 뭔데?
엄마야.
왜?
아, 엄마가 몸이
엄마는 할아버지 무릎에 앉아서.
어? 어 아니야.
언니가 레일 안고 갈 때 엄마 허리 아픈데 레일 안기면 안 돼 이랬거든. 그래서 엄마가 아파서 엄마 레일 안아줘서 이 말인 거.
레이라가 나는 미라가 라고 들었어.
아, 미라?
미라 미라.
괜찮아. 나 괜찮아. 아니.
괜찮은 건 내가 판단해.
엄마
괜찮아 괜찮아 레이라 괜찮아 사랑해 I love you forever.
네.
아이, 간장을 안 갖고 왔잖아.
엄마.
오이 먹어 맛있게 먹어.
간장을 안 갖고.
뭐라 하는 게 삐졌잖아, 또. 얼른 먹어.
아니야, 필요 없어.
괜찮아, 이쁘대. 응?
맛있겠다.
그래, 얼른 먹어. 그렇지. 콩나물 넣어줄까?
몇 번째?
아니야?
엄마 여기 나가 맛있어.
큰일 났어. 원경이가 옷 파카 보내라 그래갖고 보냈는데 아 진짜 원경이 때문에 진짜 어떡하냐.
야, 상견지명이 없어가지고.
또 옷 사야 돼. 또 옷 사야겠네.
파카가 필요할까요?
어?
안 될 것 같은데.
왜?
아내가 이거 입을까? 그랬으니까는 보내셔야죠. 그러더라고. <laughs> 내렸어. 보내셔야죠. 근데 이번 주부터 5도로 내려간다.
아.
최저온도 5도. 6도.
이게 무슨 일이야?
아. 그때 약은 남았나, 니야?
난 다 먹었어. 난 그때 알차게 먹어가지고.
저 나눴어요.
그거 줘봐. 그것도 경찰 옷이 너무 웃기네.
미역을 잘 먹네. 와,
아, 이렇게.
엄마, 난 김 먹고 싶어.
어. 어?
김.
뭐 먹고 싶다고?
김.
김을?
힘이 없는데.
아니, 김 필요 없잖아.
재밌어.
내라.
다 먹어,
아,
엄마 줘봐.
엄마,
어.
응?
나 이거 먹고 싶어.
이걸 먹고 싶어?
한 덩어리 줘.
자,
주더라고. 응? 왜?
아니야, 너무 크잖아.
응?
이거.
뜯어 먹으면 돼.
더 먹을 거야? 밥?
아니야, 이거 너무 커.
더 줘? 응?
아, 잘라줄까?
좀 더 줘?
김치가 없어?
그러면 왜? 좀 더 먹어? 뭐
이렇게 잘라줄까? 이거 줄까?
먹고 싶어? 이쁘다.
어떻게 해줄까?
뭐 들었어?
잘라줘?
와, 뭐 있지? 야, 다 이쁘네.
많이 많이.
많이 많이. <laughs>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껌을 먹고 딱 여기다 옷에다 붙이면 안 되고 딱 겉에갖고 버려야 돼.
네?
쓰레기통에다. 알겠지? <clears throat> 옷에다 붙이면 안 돼. 다른 옷도 다 묻어진 거야.
자, 이거 네가 다 뜯어 이제.
알았죠?
집에 밥만 없지 먹을 게 많지.
많이, 많이 먹고 못하게.
엄청 많아.
엄마,
응. 자, 할머니 밥 더 주세요.
우리 프랑스는
아니야.
그만 먹을 거야?
더 없어.
응?
더 먹어.
프랑스는 더 없고.
여기 있어.
요것만 먹자, 요것만.
여기는 프랑스에 비하면 천국이야.
안 먹어? 그러면 요놈 다 먹고 가자.
야, 여기 먹을 게 너무 많지.
마트도 멀고.
마트.
어, 여기 줘.
가자. 안 먹은데, 안 먹은데. 그만 먹은데.
치킨집도 배달도 되고.
너 많이 줬어?
엄마 가위 좀 주세요.
많이 먹었어.
많이 먹었어. 거짓말 하지 말고 말해.
아니, 요놈 다 먹었잖아.
누나 밥 어디다 줄까?
맞아.
여기다 줄까?
봐봐, 요 국물까지 다 먹어본 거.
여기다 줄까?
어메. 깨끗해 보잖아.
와, 내일은 착해. 와, 내일아 1등. 아벨이가 이제 먹어봐야지.
가자.
아벨이가 1등인가? 누나가 1등인가?
엄마, 나 이제 다 먹었다.
다 먹었다요.
내일아, 내일아, 내일 안 돼.
너 어디 가니?
엄마 허리 아픈데.
너 계속 그렇게 돌아다니면 이따 껌 안 주고 예준이 안 보여줄 거야.
아니야, 내가 엄마한테 안 했어.
얼른 먹어, 아베.
어. 누나 때문에 레이라가 안 와달라 했지 왜?
나는 내 다 먹었잖아.
그래, 다 먹었잖아.
원래 차 타고 오면서 엄마 허리 아픈데 내일 안아달라고 안 된다고.
얼른 밥 먹고 있어, 아베.
아벨 어디 가? 아벨 앉아, 앉아. 아벨 앉아.
밥 먹고.
응? 나도 갈래.
나 밥 먹었어? 김치 먹고?
엄마.
응. 진짜 다 먹었네. 얘는 또 왜 안 오니? 아빠! 레이라 밥 다 먹었어?
엄마 한 개 줄게. 아벨이는 밥 다 안 먹었으니까 엄마가 안 주는 거야. 이따 줄 거야. 근데 이거는 먹으면 안 돼. 이거는 커피껌이라서 먹으면 안 되고. 자, 이거 한 개 먹고, 자, 너희들 껌 먹은 다음에 껌 다 먹고 나서 휴지에 싸서 아니면 종이에 싸서 휴지통에 버려야 돼. 바닥에, 절대 바닥에나 차 안에 버리면 안 돼.
아니면 여기에서.
알았어?
그거 옷에다가 묻히면 안 돼.
어, 알았지?
아니면 여기다가 뱉어줘.
뱉어서 휴지통에 버려야 돼. 옷에다가 주머니에다 넣으면 안 돼.
엄마.
그리고 고맙습니다 해야지.
그, 묻히면 안 돼. 가시티.
바닥에 쪼그려 앉아서 울고 있어.
엄마.
응? 당신은 미인입니다. 넌 커피껌을 사줬어.
아.
아니 안 그래도 이걸 아벨이가 아 레이라는 이거 샀어요. 맛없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왜 그거 샀다 이렇게 하니까 몰라요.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이랬어요. 그걸 너무 잘하더라고요.
이제 한 개.
엄마 밥도 밥.
엄마는 여기다가 넣어줄게. 아, 나.
나 김치만 두 개 넣으면 김치는 못 먹어. 밥도
엄마 여기다가.
아니야.
같이 먹어야 돼.
아니, 김치가 너무 있어서.
자, 이모한테, 이모가 이따가 줄 거고요.
준서 김치랑 밥이랑 김치랑 밥이랑 같이 먹어요.
누나랑 아벨이는 엄마는 할머니 아파요. 할머니 아프니까 할머니한테 말 좀 이쁘게 하고, 할머니 속썩이지 말고, 네, 밥 먹고 저는 집으로 가세요. 아니면 엄마 커피 사러 가는데 같이 갈래? 이모 사러 돼?
응.
어, 아니 아니.
괜찮아, 어차피 괜찮아. 이거 맛있게 먹고, 원경아, 애들 밥 마무리되면 이거 좀 꺼줘.
엄마 어디가?
네.
엄마.
엄마 어디가?
어? 엄마 할머니 도와주러. 할머니 아프다니까?
자, 밥이랑 먹어.
엄마 할머니 좀 도와줘야지. 엄마!
할머니 먹고 계셨다.
맛있게 먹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저 있는 만큼 하고 좀 받아줘.
엄마 할머니랑 병원 안
아벨이요.
예.
갔다 오지?
군것질을 요즘 너무 많이 해.
엄마 껌 어디 있어요?
어?
껌.
여기 있는데? 이거 들고 있어.
왜요?
너네가 챙겨준 건데 엄마가. 아벨 밥 다 먹고 움직여 밥.
아니, 나못 먹었어요.
물? 물 아까 줬잖아.
홀싹 홀싹 뛰어라. 엄마한테 가봐.
아벨 밥도 먹어야 돼. 밥, 너 밥도 안 먹고 있어. 밥 먹어.
나 이거 다 먹어야지 먼저.
응, 그거 먼저 다 먹어.
누나, 이거 누나가 먹을래? 사이, 오빠가 나 이거 누나가 먹을래?
커피 맛없는데?
괜찮아, 먹어도 돼. 그나마 어차피 배부를 거니까 먹어도 돼.
아.
엄마 이거 먹어요.
야, 또 그냥 치면 돼.
이거 뿌려야.
그거 어떻게 붙여?
내일아, 너무 안 먹은 거 아니야?
누나, 사다리가 있어?
봐봐요, 봐봐요.
여기
혹시 5천
많이 먹었지요?
사다리
할머니 봐봐요. 나 많이 먹었지요?
어디가 있지? 저기 저 여기
엄마 나 많이 먹었지?
사다리 없는데. 네?
엄마 나 많이 먹었.
어머, 많이 먹었다. 와, 엄청 많이 먹었다.
아베, 이따가 껌 삼키면 안 돼.
아벨, 아벨. 우리 다 먹어가. 아벨 너도 먹어요.
이제 다 먹었어.
응, 잘했어요, 누나.
껌.
껌 줄게.
이모 누나 매운 껌씩 먹었어요. 매운 껌 주세요.
매운 거 먹을 거야, 자.
응? 이모 이거 아니에요.
맞아, 엄마 이거 주래.
왜요? 왜요? 이름 너네도 이거 먹었잖아.
몰라.
이름 누나만이 이거 맛있어서. 너네는 그 아베 리란 거 먹었잖아. 이름 리란 누나만 안 먹었어. 최고예요, 여러분. 응.
누나 버려. 아니, 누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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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쓰레기통 넣어줘. 쓰레기통에 넣어야 돼, 거야.
이거 이쁘다요.
고마워요. 사과인가요?
응, 응.
음.
아베, 왜요? 그럼 절대로 삼키면 안 돼.
껌 삼키면 이제 껌은 없어.
응?
껌 삼키면 이제 껌은 없어.
응. 껌가 입에 부서있고, 조금 있어? 있는데 참 주면 안 줘.
<laughs> 오늘 사과.
고기야! 고기야! 이모 이거 줄까요?
기다려봐. 아벨도 한번.
공부하고 있어요? 숟가락 하나만 줄까요? 숟가락 말라고.
있어봐. 엄마 해줄게. 아벨 먹어요, 어서.
숟가락 누나 먹은데. 이거 다 누나 먹건데. 이거 내일 먹어. 빨리 먹어야 돼. 누나 이거 내일.
자, 여기다 또 줘. 어, 죄송해요.
누나 여기 여기.
잘하고 있네. 잘 조금만 남은 다음에 그거만 다 먹으면 되겠다.
누나 먹었어요.
아니야, 깨끗하게 먹어, 아벨.
이모니가 먹은 거 줄까요?
어, 치워도 돼요.
어디 줄까요?
저기 쟁반, 저기 위에 올려주세요.
이거도?
자, 아니 이거.
응?
일로 와봐.
응?
자, 아벨. 아.
이거 뭐 줄까요? 이모 뭐 줄까요?
자,
이모 뭐 줄까요?
이거요.
아빠 다 먹었어요. 먹고 먹어요.
어, 줘.
먹을까요? 고기 반 다 먹었네. 나도 먹었어?